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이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을 만족시켜 드릴 차량은요, 국민 대형 세단이죠. 그랜저IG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요, 좀 저렴한 금액으로 풀 옵션까지는 아니지만 풀 옵션급의 차량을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가장 먼저 선점하실 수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자, 이 영상 아래쪽 저희 댓글창 보시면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많이 방문하셔서 원하시는 차량 저희가 또 많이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거기서도 또 좋은 차량 선점하시면 좋으시겠죠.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면은 상담이 훨씬 더 쉽게 이루어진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는데, 오늘 이 번호판은 번호가 너무 쉬워요. 아마 쉽게 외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3377222. 예, 번호가 너무나 좋죠. 예. 자, 이 차량 연식도 좋아요. 2019년 1월에 등록된 정식 2019년식. 등급은요, 우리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는 옵션 짱짱한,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입니다. 자, 스페셜 세 글자 좋잖아요. 스페셜, 특별하다. 거기에 또 추가된 옵션까지 있어요. 자, 이제 조금 구미가 땡기시죠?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어요. 제조사 보증도. 예, 그런데 제가 분명히 저렴한 금액이라고 먼저 설레발 쳤습니다. 자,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랜저IG에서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된 차량 많지 않죠? full LED라는 거, 야간 시야 확보하시는데 너무나 좋겠죠. 자, 19인치 크롬휠이라는 거, 19인치 크롬휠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타이어 tread도 한 50에서 60%까지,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예, 단차도 전혀 보이지 않아요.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 실내 한번 볼까요? 실내 보시면은 초코 브라운의 아주 고급스러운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가 또 저희 찾아라 중고차의 자랑이죠.
저희가 판매하는 모든 차량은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까지 탈거한 후에 아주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 맞춰 놓는다라는 거. 우리 고객님들과 우리 고객님들의 가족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 놓는다는, 뭐 자랑이에요. 예, 조 팀장 자랑입니다. 예, 아주 깨끗한 실내를 가지고 있는 그랜저IG 차량입니다. 자, 뒷바퀴 휠도 보시면은 너무 깨끗하죠. 타이어 tread 뒷바퀴도 50% 정도 남아 있으니까 일단 타이어 걱정은 접으세요. 예. 테일 램프도 아주 이쁩니다. 테일 램프 아주 이쁘고, 또 그랜저 IG에서 아쉬운 부분 전동 트렁크까지 기본 적용. 전동 트렁크가 기본 적용된 그랜저IG 차량. 자, 트렁크 공간도 너무나 넓고요. 침수 흔적 항상 물어보시죠. 침수된 차량이면 어떡하냐고 항상 물어보시는데, 자, 침수 흔적 확인할게요. 자, 침수된 차량인가요? 보셨을 때? 예, 침수 흔적 전혀 없어요. 예, 침수 흔적 없으니까 고객님들 뭐 전혀 걱정 안 하시고, 예, 차량을 선택을 하셔도 되시겠죠. 혹시라도 이 조 팀장이 침수 차량 판매하면 어떻게 해요? 100% 취소 환불해드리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허위 매물 소개해드리면 어떻게 해요? 제 발로 경찰서 가요. 그런데 아직도 경찰서 안 가고 열심히, 예, 우리 고객님들께 차량 소개해드리고 있죠. 그럼 믿을만 하시겠죠. 예, 제 발로 경찰서 갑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쪽도 보시면 휠 아주 깨끗하고 타이어 tread도 아주 짱짱하게, 예, 남아 있습니다. 자, 앞좌석 한번 볼게요. 앞좌석 보시면은 19년식이기 때문에 차선 이탈 경보와 후측방 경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자, 긴급제동 역시도 기본 적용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꽉 차 있으면 보험료 할인 받으셔야죠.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 차량에 추가된 옵션은 스마트 센스팩입니다. 스마트 센스팩. 핸들 오른쪽 보시면은, 예, smart cruise control 조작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저 부분 보시고 스마트 센스팩이 추가됐는지 아닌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시트는 보시면은 뭐 가죽 시트이기 때문에 약간의, 예, 주름만 보이고요. 뭐 시트 훼손은 없습니다. 자, 이쪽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초코 브라운의 도어 트림 마감재 아주 아주 고급스럽고요. 안전벨트 끼임 자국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죠. 예. 자, 운전석 쪽도 보시면은 단차는 전혀 없어요. 단차 전혀 없죠. 예, 단차 안 보입니다. 그런데 이 차량은 이쪽, 예, 운전석 쪽 앞쪽 펜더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단차가 전혀 없어요. 말씀 안 드리면 아마 우리 고객님들 전혀 눈치채지도 못하실 만큼 아주 깔끔한 상태, 예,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상태 너무나 좋아요.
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은 around view 역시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까지도 기본 적용된 그랜저IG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입니다. 자, 좋죠? 외관, 예, 아주 좋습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옵션 한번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한번 먼저 볼까요? 보시면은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예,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나는 대형 세단이다. 예, 나는 가수다가 아니라 나는 대형 세단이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아날로그 시계까지 아주 멋있게 자리를 하고 있죠. 또 around view 역시도 기본 적용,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요. 주차, 예, 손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정도면은 정말로 누가 주차를 하셔도 아주 손쉽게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또 그 아래쪽 보시면은 열선 핸들, 열선 핸들, 예, 열선 핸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full auto 공조기까지 전부 다 같은 라인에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조작하시기가 좀 편하시겠죠. 그 아래쪽 보시면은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이기 때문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정말 뭐 여기까지만 들어도 옵션 짱짱하죠. 자, 우리 고객님들 걱정 많이 하시는 키, 예, 카드키 포함해서 총 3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카드키까지 총 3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이 부분도 우리 고객님들 뭐 문의를 많이 하세요. 오토 홀드 기능 있냐고. 예, 너무나 편한 기능이죠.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후면 전동 커튼까지도 적용되어 있는 그랜저IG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 자, 계기판 보겠습니다. 이 차량 제가 조금 전에 제조사 보증 남아있다고 했어요. 주행거리 86,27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그랜저IG 차량은 제조사에서 5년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에 대해서 무상 서비스를 해드리죠. 그러니까 이 차량은 그래도 고객님들께서 뭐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실 만큼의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안심하시고 선택을 하셔도 되시고요. 자, 스마트 센스팩이 또 추가 적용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스마트 센스팩. 자, 운전자 보조 들어가시면 smart cruise control. 아, 너무나 편하죠. 내일 모레부터가 저기 설 연휴예요. Smart cruise control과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적용하시고서 고향 가시면은 피곤함을 조금, 예, 잊으시고서 편안하게 고향까지 가실 수 있으시겠죠. 자, 또 차로 안전, 전방 충돌 방지까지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너무나 안전하겠죠. 예, 안전한 옵션이 추가 적용된 차량. 예, 핸들 오른쪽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요 버튼 보셔야 돼요. 요 버튼 보셔야 스마트 센스팩이 적용됐는지 우리 고객님들께서 구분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어때요? 앞쪽? 예, 앞좌석 너무나 좋죠. 보시면 뭐 대시보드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아주 깨끗한 대시보드. 아, 제가 봐도, 예, 앞좌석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셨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제가 앞좌석에서 설명드리지 않은 부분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특히나 이 2019년 등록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은 보시면은 무중력 모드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무중력 모드 정말로 편안한 자세거든요. 정말 편안한 자세로 정말 무중력 상태의 느낌으로 아주 편하게 휴식을 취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 적용됐어요. 2019년 이후에 등록된 차량부터 적용이 된다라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봐도 이 초코 브라운의 이 시트와 내장재는 너무나 고급스럽죠. 그리고 뒷좌석도 시트 보시면은 아주 아주 깨끗해요. 아주 깨끗한 시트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조금 전에 앞좌석에서 나는 대형 세단이다 라는 거를 보여드렸죠. 아날로그 시계를 통해서. 뒷좌석 legroom을 통해서 또 한 번 보여드립니다. 나는 대형 세단이다. 누가 앉으셔도 답답하다, 좁다라는 생각 전혀 못 들 만큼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 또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프라이버시 우리 고객님들 지키셔야죠. 그리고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셔야죠. 프라이빗 수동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도어 트림 보시면은 뒷좌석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 승객분들도 아주 따뜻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자, 어떠신가요? 실내 분위기도 너무나 좋고 옵션도 너무나 짱짱하고, 우리 고객님들 그랜저 생각하신다면은 이 차량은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 오늘은 정말 자신 있는 가격으로 소개를 해드린 것 같습니다. 가격은 제가 조금 이따 <laughs> 말씀드릴게요. 2019년 1월에 등록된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이었습니다. 주행거리 약 86,000km, 운전석 쪽 앞쪽 펜더, 그러니까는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부분이죠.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제조사 보증까지도 남아있고 스마트 센스팩까지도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옵션은 더할 나위 없이 많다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가격 제가 아까부터 저렴하다 저렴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그랜저IG 차량 2,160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문의하시고요. 시승을 하시고 싶으신 고객님들 시승 약속 하시고 오셔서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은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편안하게 차량 주문하시면은요, 이 차량은 고객님 댁 대문 앞으로 달려갑니다. 아주 편하게 구매에 이용을 하시면 좋으시겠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아예 취급하지 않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역시도 취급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저하고 저한테 구매하셨던 분들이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증인이 되어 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 드릴 거고요. 제가 그런 차량 판매를 하면은 100% 취소 환불해 드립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팀장 믿으시고 차량 구매하십시오. 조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